팔월 십칠일 강원도 여행기 일 일차. 우리 일 일차 하나 둘 셋. <laughs> 하나 둘 셋. 자, 보이지? 하나 둘 셋. 띵. <laughs> 하나 둘 셋. 띵. 여기는 안목, 안목 해수욕장. 하나 둘 셋. 띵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뿅.
셋.
여기는 숙소. 자, 하나 둘 셋, 뿅. 하나 둘 셋, 쫑. 둘 셋, 쫑. 하나 둘 셋, 쫑. 간다. 둘, 셋. 멋있다. 봐봐. <laughs> 눌러 때린 줄 알아.
잘 탄다.
와, 전세현 일로 와.
재미 들렸네. 전세현 재미 들렸어.
잘 타네, 여기서.
도깨비 촬영장, 도깨비 촬영소. 도깨비다! <laughs>
둘, 셋, 뿅. 하나, 둘, 셋, 뿅.
오늘 행복하죠?
오늘 행복한 가족.
나 좋아하시시오.
가족, 가족, 가족.
까줘, 까줘, 까줘.
우린 가족, 가족, 가족.
까줘, 까줘, 까줘. 땡감 까줘. 땡감, 땡감 까줘. 땡감, 까줘.
안녕이도 안녕.
땡감,
잘했어, 바다야.